안녕하세요, 물고기장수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구일 오늘 판매 상품 보여드릴게요. 어, 오늘은 배들이 좀 그래도 열아홉 척 들어왔는데 사천 상자, 사천구백 상자 정도 들어왔어요. 어, 근데 물건값이 너무 비싸고, 어, 풀치조차도 지금 제, 제 판매 가격이랑 거의 똑같은 가격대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풀치도 오늘은 준비를 못했어요. 오늘, 오늘은, 어, 그, 그나마 그래도 가격대가 괜찮은, 어, 먹갈치, 특대 먹갈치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어, 그 다음 반건조 생선들, 반건조 민어, 반건조 참조기, 순살 장어, 손질 삼치, 그리고 손질 먹갈치까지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어, 특대 먹갈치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특대 먹갈치는, 어, 당일날 이제 오늘 다 들어왔는데, 어, 지금 보시면은 선도가 너무 좋죠. 어, 지금 이렇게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지금 사지에서 사지 반 정도 나오는, 사지에서 사지 반 정도 나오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사지에서 사지 반 정도 나오는 그런 사이즈고, 어, 선도가 지금 너무 좋아가지고, 어, 이걸 회로 먹어도 될 정도로, 어, 깨끗해 보여요. 어, 하지만 뭐 갈치 같은 경우는, 어, 바로 잡았을 때 아니면 회로 먹진 않으니까요. 회로 드시면 안 되고, 어, 이제 다 구워 드시고 이제 꼬리 쪽만 좀 졸여 드셔도 꼬리 쪽에도 이렇게 살이 많습니다. 어, 아주, 어, 큰 사이즈의 특대 먹갈치 한 상자에 다섯 마리씩 밖에 안 들었어요. 특대 먹갈치인데, 어, 이렇게 다섯 마리에 저희가, 어, 삼 킬로그램 이상, 삼 점 오 킬로그램 내외로, 어, 나갑니다. 삼 점 오 킬로그램 내외로 나가고, 어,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상자마다 좀 사이즈가 조금씩 이제 무게가 조금씩 차이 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차이 나지 않습니다. 어, 다 삼 점 오 킬로그램 이상 나가는 그런 사이즈고요. 어, 배 부분도 보면은 지금 뭐 뭘 많이 먹진 않아서, 어, 배, 배 살로만 다 차여져 있어요. 너무 좋아요 지금. 어, 특대 먹갈치 다섯 마리에 오늘은 십칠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어, 어제보다 또 만 원 더 저렴하게 보내드려요. 어, 지금 어제도 초특가로 보내드린다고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어제에 비해서 먹갈치, 특대 먹갈치가 오늘 좀 양이 좀 많았어요. 그래서 이제 조금 가격이 좀 내린 부분이고, 어, 그래서 오늘, 오늘 저희도 똑같이, 어, 가격 내려서 십칠만 원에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손질 먹갈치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손질 먹갈치. 손질 먹갈치 우리가 풀치, 그리고 세띠 먹갈치, 두띠 먹갈치, 한띠 먹갈치, 그리고, 그리고 띠가 없는 중, 중대 먹갈치 이렇게 있잖아요. 어, 이거는 이제 풀치가 가장 작고, 그 다음 세띠, 세띠가 그 다음 작고, 두띠, 두띠가 이제 한 중간 정도 되는데, 두띠 사이즈의, 어, 먹갈치를 이렇게 한 마리씩 토막내서 머리 꼬리 다 잘라내고 토막내서 이제 큰 부분만, 아예 작은 부분들 꼬리 많이 잘라냈어요. 어, 큰 부분만 이렇게, 어, 한 팩씩 준비를 했어요. 한 팩씩 준비를 하고, 어, 큰, 그 이제 두띠 먹갈치가 한 마리당 거의 뭐 한 삼백 그램 내외로 나갑니다. 삼백 그램 내외로 나가는데, 어, <clears throat> 이, 이 사이즈에 그 손질을 다 하고 나면은 지금 영 점 맞춰뒀습니다. 이렇게 이백사십 그램, 이백사십 그램 정도 나가고 이백에서 이백오십 그램 정도 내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이백이십 그램 나가네요. 이백에서 이백오십 그램 내외, 어, 사이즈 큰 사이즈로 준비했어요. 아주 작은 사이즈 아닙니다. 어, 식당 같은 데도 많이 추천드리고요. 이렇게 한 팩씩 다 진공 포장을 해놨기 때문에, 어, 받아보시고 한 마리씩 딱 꺼내서 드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희가 오늘 다섯 마리씩 보내드릴게요. 손질 먹갈치는 다섯 마리씩 보내드리고, 지금 두띠 먹갈치 한 상자가, 한 상자에 대략 한 오십 마리 정도 들었는데, 사십오에서 오십 마리, 오십 마리 내외로 들었어요. 오십 마리 내외로 들었는데 지금 사십만 원이 넘어가요. 사십만 원이 넘어가요. 그럼 거의 다 한 마리, 그 한 마리당 만 원꼴 이렇게 치는데 구천 원꼴? 어, 구천 원 이상 쳐요. 구천 원, 구천 원에서 만 원 사이 치는데, 어, 저희는 오늘 한 마리당 오천 원에, 오천 원 절반 가격에 보내드립니다. 절반 가격에 보내드려요. 이렇게 절반 가격에 보내드리니까요. 한 마리씩 진공 포장 이렇게 냉동까지 다 되어 있으니까, 어, 오랫동안 포장하시기에 조-, 어, 고-, 어, 소장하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랫동안, 어, 이제 두고두고 드시기에 좋으니까요. 한 마리씩 이렇게 포장해서 보내드릴게요. 다섯 마리 보내드리고요. 어, 이만 오천 원, 음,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다섯 마리 하면은 일 킬로그램가 좀 넘어가겠네요. 일 점 일 킬로그램, 일 점 이 킬로그램 이 정도 나올 것 같아요. 다섯 마리씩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다음은 순살 장어와 손질 삼치입니다. 손질 삼치. 순살 장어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순살 장어는 한 팩에 두 마리 또는 세 마리씩 들었어요. 이백사십 그램씩, 이백사십 그램 이상씩 나가고 있고요. 어, 지금 이 장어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지금 이 냉동 제품들 지금 다 많은 분들이 찾으시더라고요. 어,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두 마리, 세 마리 되어 있는데 지금 이거 장어탕이나 장어구이, 어, 지금 집 앞에 손쉽게 마트 앞에만 가셔도, 어, 이 장어구이 소스가 다 판매를 해요. 그 그냥 편하게 자르, 그 구우면서 자르셔가지고 그 소스에 그냥 찍어 드시면 됩니다. 아니면 또 음식 잘 하시는 분들은, 어, 본인만의 레시피로 이제 또 맛있는 그 소스를 만드시겠죠. 어, 그렇게 드셔도 좋고, 또 장어탕 그래 드시기에도 너무 좋은 사이즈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두 팩, 네 팩씩 보내드리고요. 두 팩 하시면은 만 오천 원, 네 팩 하시면 이만 오천 원, 어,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어, 두 팩만 하셔도 저희가, 어, 다 무료로 보내드려요. 어, 모든 상품 다 무료로 보-, 보내드립니다. 손질 삼치입니다. 손질 삼치. 손질 삼치는 뭐 이렇게 두 토막, 세 토막, 뭐 많게는 또 네 토막씩 들어있는데, 어, 살로만 되어 있기 때문에, 어, 크게 상관없어요. 크게 상관없고, 뭐 이렇게 보시면은 어, 한 팩에 이백 그램씩, 이백 그램씩 담겨 있습니다. 한 팩에 이백 그램씩 담겨 있는데, 어, 네 팩 하시면은 거의 뭐 팔백 그램, 여덟 팩 하시면 일 점 육 킬로그램 이 정도 되는데, 네 팩만 하셔도 뭐 충분히 드실 거예요. 근데 이제 삼치, 이제 고등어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지금 뭐 많게는 스무 팩도 넘게 하시더라고요. 어, 지금 너무 저렴하니까. 어, 손질 삼치 같은 경우에는 살짝 그 천일염 간이 되어 있습니다. 천일염 간이 되어 있고, 어, 이렇게 다 팩, 팩마다 이백 그램 이상씩 해서, 어, 해썹 인증받은 곳에서, 이렇게 해썹 인증받은 곳에서, 어, 제작을 했어요. 백 퍼센트 국내산, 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요. 요 받아보시면은, 어, 그대로 뭐, 어, 삼치 스테이크도, 삼치 구이도 이렇게 다 드실 수 있는 거니까요. 어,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고 있습니다. 특히나 뭐 아이들 드시, 먹이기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살이 많고, 살만 이, 이루어져 있으니까 너무 좋습니다. 네 팩에 만 오천 원, 여덟 팩에 이만 오천 원씩 보내드릴게요. 다음은 반건조 참조기입니다. 반건조 참조기, 반건조 참조기는 이렇게 한 팩에 일 킬로그램씩, 일 킬로그램씩 준비되어 있어요. 대략 한 십구 센티미터 내외, 십구 센티미터 내외로, 어, 한 팩에 한 스무 마리 내외로 들어있습니다. 스무 마리 내외. 어, 십구 센티미터 정도 사이즈에 스무 마리 내외로, 어, 담겨져 있고요. 어, 이렇게 지금 비늘을 다 제거하고 안에 내장은 그대로 살려뒀습니다. 안에 내장 그대로 살려뒀어요. 제가 지금 계속 말씀드리는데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어, 또 말씀드릴게요. 어, 너무 싱싱한 안강망 바라조기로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안에 내장까지 드시라고 내장까지 다 살려뒀어요. 다 살려두고 이렇게 비늘만 다 제거해가지고 일 킬로그램씩 만들었습니다. 다 말려가지고 일 킬로그램씩 만들었어요. 말리기 전에 일 점 뭐 한 오 킬로그램 정도 돼야지, 일 점 한 이, 삼 킬로그램는 돼야지 이렇게 말렸을 때 이 정도 일 킬로그램가 나옵니다. 어, 양이 적진 않습니다. 십구 센티미터 내외, 어, 그렇게 크지도 않지만은 작지 않은 사이즈예요. 작지 않은 사이즈. 깡치 같은 경우도 진짜 작은 사이즈들 막 한 십오 센티미터 막 이렇게 나가거든요. 진짜 먹을 게 없어요. 어, 그렇게 되는데, 어, 그래도, 어, 좀 저렴하게 드릴 수 있는, 어, 사이즈의, 어, 맛있는 참조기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국내산 참조기 지금 구하기 너무 힘들어요. 어, 저도 지금 못 먹어요. 어, 생선 장수도 이제 못 하는데, 어, 여러분들 뭐 오죽하겠습니까? 엄청납니다. 지금 조기 자체가 오늘 다섯 상자 나왔습니다. 전체에서 일 킬로그램에 저희가 이만 칠천 원씩 보내드리고요. 이 킬로그램에 오만 원씩 보내드릴게요. 다음은 반건조 민어입니다. 반건조 민어. 어, 반건조 민어는, 어, 대략 한 삼십오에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의 반건, 반건조 민어고요. 어, 한 마리당 삼백육십 그램, 삼백육십 그램 이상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내장 다 제거하고, 어, 반대쪽 비늘도 다 제거했습니다. 그리고 신선 천일염 간 해가지고 맛있게 말렸어요. 그래갖고 한 마리씩 이제 진공 포장을 했는데, 포장이 어떤 거는 되어 있고 어떤 거는 좀 터져 있고 이런 것들이 풀려 있어요. 이런 것들도 미세한 구멍이 좀 나 있기 때문에 어, 좀 풀리기도 하는데 어, 상품에 전혀 이상 없으니까요. 어, 받아보시고 어, 그대로 드셔보시면은 맛이 똑같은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어, 반건조 민어, 어, 조림, 구이, 찜, 탕 뭐 다 하실 수 있습니다. 반건조 민어. 어, 가격은 떨어지고 사이즈 규격은 더 좋아지고 이렇게 세 마리씩 보내드립니다. 세 마리 삼만 원씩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어, 오늘 특대 먹갈치, 반건조 민어, 반건조 참조기, 순살 장어, 손질 삼치, 그리고 손질 먹갈치까지 어, 다양하게 준비했습니다. 어, 그리고 내일은 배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오늘보다 더 심각할 것 같은데 어, 오늘 준비한 생물은 이제 특대 먹갈치밖에 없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빨리 연락 주시고, 많지 않습니다. 많지 않기 때문에 빨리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 그 외에 어, 이렇게 냉동한 반건조 생선들과 냉동 생선들, 손질 생선들 어, 필요하신 분들 지금 빨리 연락 주시면은 내일 받아보실 수 있게 어, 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베드로수산은 어, 일주일 내내 이렇게 영업을 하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상품이 있으면 어, 바로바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도 날씨가 많이 쌀쌀합니다. 어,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